오, 오, 가지마. 자, 체세포 분열의 목적이 뭐다? 세포 분열을 통해서 똑같은 세포를 만들어내는 게 목적이다. 그러면 체세포에는, 사람의 체세포에는 몇 개의 염색체가 있다? 사십육 개의 염색체가 있다. 이 염색체가 세포가 분열하고 나서도 각각의 세포의 염색체의 개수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사십육, 사십육. 염색체가 동일하게 있어야 돼. 자, 사십육 개가 있다는 거는 스물세 쌍이잖아요. 그러면 체세포 분열은요, 여기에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게 스물세 쌍이 있을 거잖아. 그러면 분열을 하고 나서도 여기에도 상동염색체가 같이 있어, 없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상동이, 상동염색체가 분열 전이나 분열 후나 상동염색체가 항상 같이 남아 있어야 해. 누가? 체세포 분열을 하면. 이거를 기억해 놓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어떤 세포를 딱 보여줬을 때 이게 지금 체세포 분열 중이니 감수 분열 중이니 딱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순서대로 할 때는 잘 되는데 딱 세포 하나만 딱 주고 뭐니? 라고 그러면 어? 어? 뭐지? 헷갈려. 그때는 뭘 보는 거냐? 상동염색체가 지금 같이 있나 같이 없나만 보면 돼. 같이 있다. 그러면 같이 있다는 건 체세포 분열 중인 거예요. 근데 상동염색체가 둘이 떨어졌어. 떨어져서 정자를 만드는 거야. 상동이 분리되어 있어, 이미. 그러면 걔는 감수 분열 중인 세포예요. 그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럼 체세포 분열 과정을 볼까요? 음. 먼저 세포가 분열을 준비하는 시기를 간기라고 하는 거죠. 간기. 간기 때는 그냥 우리가 아는 세포예요. 이 세포 핵이 있어, 이렇게 핵이. 그냥 핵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기 때는 핵이 뚜렷해요. 이걸 핵막이 뚜렷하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핵 속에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이때는 염색체가 안 보여요. 간기 때는. 염색체가 이게 녹아있어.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실처럼 녹아있다 그래서 염색사라 그래. 염색사라는 거는 염색체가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간기 때는 염색체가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우리 눈에는 마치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여야 돼. 어떻게? 아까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 서로. 두, 두 쌍만 그려볼게. 그리기 어려우니까 사십육 개 다 그리기 어려우니까 두 쌍만 그려볼게요. 여러분 시험에도 거의 두 쌍이 나올 거예요. 얘하고 상동이, 얘하고 상동이야. 얘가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안에 있는 거예요. 요 안에. 간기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체세포 분열을 준비해. 준비할 때 아까 자기 복제하는 염색 분체를 만들어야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복제해서 복제품을 옆에다 만들어 붙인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게 언제 일어나냐? 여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뭐예요? 디엔에이 복제. 디엔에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유전 정보예요, 물질이에요? 유전 물질이잖아. 그래서 유전 물질이 복제된다고도 해요. 이게 언제? 간기 때. 이때는 아직 세포 분열이 시-, 준비하는 시기야. 여기는 세포 분열이 분열 시기가 아니에요. 그럼 언제부터 좀 분열되냐? 여기부터 분열하는 거야. 여기가 바로 분열 시기고, 요 분열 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핵이 분열되는 시기다. 핵이 두 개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핵분열이에요. 그럼 핵분열 어떻게 되냐? 드디어 염색체가 나타나는 거야. 염색체 나타나. 두 쌍 그릴게요. 복제된 애가 나타나는 거죠. 어떻게? 쌍으로. 어떻게? 쌍으로. 그러니까 이걸 전기라고 하는데, 전기 때는 핵막이 사라졌죠. 핵막이 사라진다는 건 뭐가 등장했다? 그 안에 숨어있던 염색체가 뭉쳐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핵막이 사라지면서 뭐가 나타났다? 드디어 염색체가 나타났다. 주인공 등장! 이 전기. 그러면서 이제 염색체를 분리해서 데려갈 줄, 염색체가 있잖아. 그러면 줄로 딱 묶어가지고 너 일로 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걔를 데려갈 줄이 누구야? 여기 있어. 끝에서 나와. 실이 나와, 실. 아직 염색체 연결 안 됐어. 자, 이제 던진다. 얘가 뭐냐면, 이게 뭐냐면 방추사예요. 뜻은 잡아가는 실처럼 생긴 애다 이 뜻이야. 방추사가 나타나요. 염색, 핵막이 사라지면서 염색체가 나타나면서 염색체를 끌어갈 방추사가 등장. 전기.
중기. 전기를 지나서 중기가 되면 염색체가 막 움직이면서 가운데로 딱 배열하는 거야. 방추사가 염색체에 연결돼요. 탁 걸었어 이제. 잡아당기면 돼. 또 반 갈릴 거야 이제. 그게 뭐야? 중기. 염색체가 어디 배열하냐면 가운데 배열. 가운데 배열하면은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요. 가장 관찰하기가 좋은 시기. 염색체를. 왜? 다 가운데 모여있잖아. 그러니까 어, 염색체 잘 보인다. 축구 경기 생각하면 돼. 축구 경기 시작할 때 선수들이 가운데 모여. 그러면 제일 잘 보여, 선수들이. 그런데 가장, 가장 잘 보이지만 짧아. 가장 짧은 시기. 축구 선수들이 구십 분 동안 막 뛰지만 잠깐 모이잖아. 잠깐 모이는 거지. 시기는 가장 짧다. 언제? 중기. 가운데 중자잖아. 가운데 모인다는 거야. 중기. 그러면서 방추사에서 연결, 방추사가 어디 연결되냐면 요 염색체 중앙에 연결돼. 요 중앙에 있는 동그란 점이 있어. 그게 뭐예요? 동원체라고 하는 거야. 딱 걸었어 이제. 응, 너 이제 땡기기만 한다. 너, 너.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어? 땡겨. 그러면은 여기가 갈라지는 거야. 어떻게 됐어? 이렇게. 이렇게. 얘가 빠이빠이 하는 거지. 가지마! 오, 가지마! 조그만 애도. 어떻게 돼? 잡아당기니까 어떻게 돼? 염색체가. 오! 오! 가지마! 이제, 그지? 반 갈라지는 거야. 언제? 후기. 어떻게 돼? 무슨, 무슨 일이 벌어져요? 뭐가 나눠져요? 염색 분체가 떨어지는 거야.
염색 분체가 분리돼서 양쪽 끝으로 끌려가는 거죠. 자, 여러분, 끌려갑니다. 끌려가는데 얘하고 얘의 관계는 뭡니까? 상동입니까? 염색 분체입니까? 염색 분체예요. 복제한 거야, 그지? 염색 분체야. 얘는 분체예요. 그러니까 분체가 분리되는 거야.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입니까? 얘하고 얘야. 이게 일렬로 된 거예요. 상동이란 말이에요. 지금 상동 염색체가 같은 쪽으로 가요? 서로 분리돼요. 같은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얘랑 얘가 상동이에요. 자, 보세요. 어, 선생님 얘도 분리된 거 아닙니까? 자, 원래는 얘하고 얘하고 상동이야. 이렇게 있었어. 얘가 얘고 얘가 얘예요. 그런데 얘가 복제를 해서 이렇게 복제하고 복제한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갈라진 거예요. 우리는 염색체의 개수를 셀 때 요것도 한 개로 봐요. 요거 한 개예요. 염색체 한 개라고 얘기해. 그리고 얘가 복제를 해서 똑같은 거를 복제했잖아. 요것도 몇 개로 보냐면 한 개라고 얘기하는 거야. 같이 붙어있으면 한 개래. 복제된 거는 한 개야. 개수로는. 디엔에이의 양은 두 배죠. 디엔에이의 양은 두 배가 된 거지만 염색체의 개수는 하나로 보는 거야. 염색체의 개수는 종류라고 생각하면 돼. 한 종류, 한 종류 똑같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염색체 몇 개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예요. 여기 몇 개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예요. 여기 몇 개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예요. 네 개, 네 개씩 가져가는 거예요. 똑같은 거라고. 네 개, 네 개씩 가져가는 거예요. 개수로는. 붙어 있어도 네 개고 떨어져도 네 개예요, 얘는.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있어? 상동, 상동 같이 왔어. 여기 어떻게 됐어? 상동, 상동 같이 왔어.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 상동, 조그만 상동, 조그만 상동 같이 왔어. 여기 조그만 상동, 조그만 상동 같이 왔어. 요렇게 여기로 나눠져서 일로 가고 여기로 나눠져서 여기로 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염색체 몇 개예요? 네 개예요. 여기에 몇 개예요? 네 개예요. 처음에 네 개였어. 나중에 네 개, 네 개가 돼서 얘가 두 개의 세포로 떨어지는 거야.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처음이 얘였잖아. 복제되기 전에 이거였잖아. 간기 때 복제되기 전이 얘였는데 복제가 돼서 이런 모양이 되었다가 다시 반을 갈라서 다시 얘가 된 거니까 처음에 이거였는데 나눠졌을 때도 똑같은 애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염색체의 개수가 유지가 된 거죠. 개수만 나눠지고. 생각해보네. 여기를 뭐라고 하냐? 말기. 말기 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다시 염색체가 녹아 들어가면서 이게 핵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지금 내 그림 그렸지만 염색체가 사라져요. 다시 핵막이 뚜렷해지면서 염색체가 사라져. 그럼 무슨 형태로 되는 거야? 다시 염색사의 형태로 녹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몇 개의 핵이 만들어지는 거야? 두 개의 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핵분열이 끝난다! 와우! 뭔가 애니메이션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음. 그죠? 네. 핵분열이 끝나고 나면 얘 어떻게 해야 되지? 핵이 둘로 나눠졌으니 몸뚱아리도 떼야 될 거 아니야, 또. 그지? 그래서 핵분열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몸뚱아리가 떨어지는데 이 몸뚱아리가 떨어지는 분열을 세포질 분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식물은, 식물은 이 세포질 분열이 일어날 때 세포 하나가 두 개로 나눠져야 되는데 식물은 여기 세포를 감싸고 있는 세포막이 있어. 자, 여기에 지금 핵이 두 개가 생겼죠. 이 둘이 몸뚱아리가 나눠져야 돼. 그런데 식물은 세포막 바깥에 딱딱한 세포벽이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서 안으로 쪼개기가 힘들어, 벽돌이 있어서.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이 안쪽에서 판이 생겨. 이 판이 성장을 하면서 칸을 만, 칸막이 만드는 거야. 칸막이 만들어서 두 개 됐어요 하는 거야. 어, 이걸 뭐라고 하는 거냐? 세포판이라고 해요. 그래서 식물은 세포판이 생기면서 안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세포질이 나눠지는 거다.
동물은 좀 달라요. 동물은 동물은 말랑말랑하거든. 세포 벽이 없잖아. 세포 막만 있단 말이야. 핵이 두 개예요. 잘라주세요 하니까 그래 뚜? 응. 얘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세포막이 이렇게 잘라져서 떨어지는 거예요. 동물세포. 그러니까 동물세포의 세포질 분열과 식물세포의 세포질 분열은 차이가 있어요. 식물세포는 안에서 바깥으로, 동물은 밖에서 안으로. 또? 그러면 한 개가 몇 개가 됐어요? 두 개가 됐네. 무슨 분열? 체세포 분열. 염색체의 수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개수만 늘렸어. 우리 동물, 사람, 동물은 어디서 이런 체세포 분열이 일어날까요? 온몸에서 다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방으로 크는 거야, 우리가. 머리에서만 일어나면 어떻게 됐어? 머리만 커지는 거 아니야. 얼마나 끔찍해. 난 다리에서만 일어났으면 좋겠어. 다리 막 길어지게. 온몸에서 일어나잖아. 음. 동물은 온몸에서 일어나요. 식물은 달라. 식물은 온몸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식물은 세포 분열이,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장소가 정해져 있어. 그게 어디냐? 동물은 온몸에서 일어나는데 식물은 두 군데인데 뿌리 끝, 줄기 끝, 여기에 세포 분열이 막 일어나. 여기가 막 일어나니까 뿌리가 막 늘어나는 거야. 줄기가 막 늘어나는 거야. 위아래로만 크는 거야, 식물이. 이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점, 생장이 일어나는 점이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생장점이다. 이렇게. 식물은 생장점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자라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식물의 나이테, 나이테가 왜 있는 거냐면 여기에 그 물관 체관 있는 데 있잖아. 거기가 관다발이거든. 그걸 형성층이라 그래. 동심원으로 생겨있는 형성층. 이 형성층에서도 세포 분열이 막 일어나요. 그러니까 얘는 형성층에서 일어날 때는 어떻게 일어나겠어? 옆으로 커지는 거지. 부피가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식물은 옆으로 커지고 위아래로 커지는 거야. 생장점, 형성층. 어? 동물은 온몸에서 일어나니까 사방으로 크는 거야. 동물과 식물의 체세포 분열 장소도 잘 알고 있어요. 특히 식물.
예전에 도전 골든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과학고 특집을 했어요. 과학고 특집. 어? 과학 공부 잘해야 돼 보였어. 거기에 칠 번 문제인가? 이 문제가 나왔는데 한 이십몇 명 떨어졌어. 나무에 상처가 났다. 여기에 상처가 났다. 시간이 지난다. 이 상처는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 일 번 위로 올라간다. 이 번 아래로 내려간다. 삼 번 제자리에 있는다. 요거에 대한 얘기예요. 답은 삼 번입니다. 제자리야. 근데 우리 생각에는 같이 자랄 것 같잖아. 그래서 다 떨어진 거야. 같이 안 자란다. 왜? 생장점만 자라는 거야. 여기서 세 살만 돋는 거야. 세 살만 돋는 거예요. 여기 그대로야. 어떤 영화를 보니까 남녀 소녀가 둘이서 사랑을 했어. 아, 우리 나중에 커서도 십 년 후에 다시 이곳에 와서 만나자. 그러면서 나무에다가 키를 재요. 땅! 나무가 빨리 크나 우리가 빨리 크나 내기하자. 바보들이야. 그러고 왔어. 어른이 됐어. 야, 우리가 빨리 컸구나. <laughs> 얘 여기 있어. 아니야. 나 이거 여러분 학교 시험 문제 났으면 좋겠어. 나 한번 낸 적 있거든, 학교에 있을 때. 상처가 어디로 가느냐? 이유를 설명하시오. 어? 물어라, 물어. 어? 물어봐. 아니, 대어 없겠다. 어. 제자리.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재밌지 않아요? 잠깐 쉴까요? 네. 십 분 휴식. 다시 십 분에 가자.